뭐 이 가슴이 아픈 것뿐만 아니라 뭐 답답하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답답하다. 맞아요.
자, 이게 혹시 어떤 뭐 화병이라든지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이제 답답함이 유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종호 원장님께서 이거 구별하는 법 좀 알려주시죠.
네. 전형적인 역류성 위식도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음식과 관련이 많아요. 예컨대 과식을 한다거나 기름지거나 밀가루를 많이 먹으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위장을 자극해서 역류를 하게 되는 건데요. 이제 그 서구의 그 역류성 위식도염에서 이제 시작됐다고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역류성 위식도염은 이제 그 서구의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에 비해서는 조금 가벼운 편인데 예컨대 스트레스 인해서도 이런 역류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화병으로 불리면서 속이 쓰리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많이 말해오고 있었죠.
예.
예컨대 보통 일반적인 역류성 위식도염 같은 경우에는 탄산이나 자극되는 음식을 먹으면 이제 증상이 시작이 되고 누우면 더 심해지고 이런 것들이 되는 거고요. 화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면증이나 뭐 소화불량 혹은 이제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고 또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심해지는 건데요. 예컨대 화병이라고 하는 울화병은 호흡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횡격막이라고 하는 인체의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이 움직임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기 보면 횡격막에 이제 그 식도가 통과를 하게 되는데 횡격막이 굳어지면서 식도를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횡격막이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은 것들이 격이라고 불렀고 격이 생기면 이제 상체가 더워지고 하체가 차가워지고 배가 차가워지는 화병 증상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횡격막과 자율신경의 문제가 역류성 식도염과 관계가 많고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키는 유문부라고 하는 위장의 입구는 일종의 괄약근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예.
근데 이 괄약근이 나의 자의적으로 당을 통제할 수가 없고 자율신경들이 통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자율신경들의 문제가 초래되는 스트레스의 문제를 우리는 울화병이라고 불렀고 이런 부분에서 좀 비슷한 부분이 있고 또 명백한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뭐 역류성 식도염과 화병의 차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주셨고요.